와, 안녕. 어머, 여기서 스폰이 되냐?
여기 좀비 스폰 장소인 것 같아, 내가 보기엔.
스폰 된다야. 들어가, 임마.
갈게.
좀비 계속 스폰된다, 여기. 안 되겠다.
아우.
좀비를 갖다가, 여기 좀비 스폰되니까 여기 막. 됐다. 막아.
날 박았는데?
<laughs> 오케이.
오케이.
아, 잠만. 어디 마녀 있는 건데? 여기.
응.
여기 밑에 더 있거든, 여기.
어머. 하나. 어야. 아, 여기 있네, 스폰. 없앴다.
나 죽겠다, 잠깐만. 아, 잠깐만.
여기 막을게요.
밀지 말아줘요. 어떻게 내려왔지? 아, 여기 있구나.
어, 야, 마녀 여기 있다.
와, 와, 와.
소울상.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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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여기 위에 누구 있나?
나 죽는다. 안 죽었네?
독 데미지는 지금 1 남을걸?
죽었고.
와우.
마녀 또 있어.
누가 블럭 넣는 게 생겼네.
아.
마녀 소리 또 들려. 어떡하냐.
먹을 거 챙겨야겠네. 뭐 먹을까? 먹고, C, I, L.
눈앞에서 누가 죽어.
올라갈 수 있게 틈. 여기구나. 어머. 보자.
<clears throat> 님들 올라올 때 조심하세요.
위로, 위로, 위로.
Creeper 있어요.
위에 막지 말아봐.
Creeper가 있어. 써버리는구나. 네.
어디 있는 자식이냐? 저다 끌고 가고 있어.
응, 근데 위에도 막지 말아봐. 길 막고 와. 옆에, 옆에.
초록빛 바닷물에 그거를 한 개면 뭐야?
허, 용암 없나?
와, 여기 밑에 뭐야?
좀비밭.
와, 와, 에반, 잠깐만. 기다려봐.
이렇게 하나.
잠깐만. 밑에 막아야 될 것 같아. 아, 오케이. 이거 막아야 돼. 밑에 캐면 안 될 것 같아.
여기, 여기.
아, 손가락.
어, 오케이.
응,
이제 해야 할 거는, 그래. 막자 저거.
응, 응. 안전하게 막고.
여기를 안전하게 어떻게 할까? 밑에 무서워.
<laughs>
이거 물로 갔다가, 아닌가? 모르겠다.
일단 이거 밑에 내려갈 수 있게 물 같은 거 채우고, 용암 같은 거.
이런 같은 걸로 쉬운 내려보내면 될 것 같다.
여기 상자 놔둬야 할 것 같은데.
상자를, 잠깐만. 위에서 뭔가 터지는 것 같은데 기분 탓이죠? 어?
죽였어, 죽였어.
오케이. 좋아.
뭐야, 누가 물 쏟았어.
아, 이거 creeper 터지는 것 때문에 내가 물 부은 거야.
뭐야, 이거 흰색 뭐야, 이거.
네, 막아주시오. 예, 홍수 났어요.
네, 홍수 났어요.
저, 저 흰색 뭐지?
뭐야?
홍수 났어요.
<laughs>
어, 어떻게 밑에 간 거지? 어,
파란 하늘 비밀이 위에
여긴가? 아, 어, 여기 아닌데?
초록빛.
아, 잠시만.
어이구.
살해당하셨는데.
좀비 스폰 되는데?
잠깐만. 잠깐만. 여기 왜 creeper 있니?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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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내가 원하던 엔딩이 아닌데?
<laughs> 거기까지는 안 막아도
뻥.
에메랄드 있다, 에메랄드.
아, 이게 어두워 안 보여.
됐다. 아니, 안 됐어. 안 됐어. 잠깐만요. 올라가면 안 돼요. <laughs> 오케이.
여기 있어봐. 안녕.
안녕.
상자를 좀 가져가야겠어. 가져가고.
어.
되게 뭔가 많이 응.
저희랑 좀 가져가겠습니다.
아이고,
아, 일단은 뭘 해야 하냐면 대무
내 인챈트 칼.
저기, 유수님?
에.
여기 다 막아놔야 되는데.
저도. 아, 유수님 뭐라? 저기, 저기, 또 뭐 지었지?
감사합니다.
다 드세요. <laughs> 뭐 있었는지 까먹었어.
어, 응, 응, 응.
<laughs> 뭐 있었는지 까먹었어요.
<laughs> 완전 자꾸 터지는 소리가.
제가 어찌, 아, 구름 때문에 안 보였다.
예, 메꾸지 마, 메꾸지 마.
오, 오. 됐다. 아, 설마 이렇게 계단식으로 내려가려는 건가?
어, 씨.
<laughs> 화살이 또 무섭다.
<laughs> 어,
오케이. 에메랄드 획득 넣어둘게요.
화살 맞는 순간.
뭐야.
아, 애용이 그거 시키자. 레일 위에서. 레일이 있나? 있다.
선로.
와, 잠깐만.
어,
그 다음에 카트.
카트 어떻게 만들어? 카트 어떻게 만들어?
카드? 철, 철에 배 만든 것.
애용아, 만들어줘.
응?
만들어줘, 애용아.
<laughs> 잠깐만.
나 만들 줄 모르겠어.
잠시만. 잠깐만 기다려.
만들어두리.
야. 무서워.
<coughs> 애용아 타. 그냥 밀어주면 돼. 좀 길게 할까?
어,
좀 길게 할까? 조려.
그냥 해도 되지 않아?
너무 안 돌아가는 것 같아서.
앞키 꾹 누르고 있어봐.
그러고 있어, 애용아.
그래서 너 어떻게 해?
아,
나는 지금 위험한 게임을 보고 있어.
<laughs> 오야.
아이,
하이요?
이거 연결 하나만 시켜주세요. 전에 다 붙였어.
응.
오케이.
좋다.
어우, 뭐야.
<laughs>
와, 잠깐만, 떨어질 뻔했다.
어,
위험해, 여기. 여기 진짜 위험해. 잠깐만, 떨어질 거면 템 좀 넣고 떨어져야겠다. 잠깐만, 여기다가 제 고유템 좀 넣어놓을게요.
헤이. 이 아래 햇불 엄청 받아야 돼.
저거 다 죽어도 되는 거지?
어?
저기 몬스터 다 죽어도 되는 거지?
뭐?
저기 아래 있는 몬스터들.
아래 있는 거 싶어?
다 죽어도 되는 몬스터들이지.
그렇긴 한데 저거 광물도 같이 그런다는 거 알아? 알아? <laughs>
뭐야, 쟤네 왜 이렇게 터지는데? 지들끼리 혼자?
지들끼리 싸우는
광물 터지면 안 사라지지?
사라질걸?
어차피 터질 텐데, 어차피 터질 텐데.
조금만 더 내려오면 된다.
그래.
<laughs> 와우.
알아서 됐어. 잠깐만, 누나 아래 있지?
어, 조심.
오케이. 잠깐만, 이게 어디야?
아래 햇불 받고 와, 너.
어?
자, 아래에서 햇불 받고 그냥 여기 뒤에 햇불 있어. 뒤에.
아.
온 사방에. 근데? 아, 아파 죽겠네.
너는 나나 섹시해. 아무나 원하지 않아. I love you. 뭐야? 아.
<laughs>
어, 묘목이다.
어쨌겠니? <laughs>
오, 레일 위에서.
됐다.
오케이.
와, 떨어질 뻔했네. 돌이 더 필요하네.
네?
아, 뭐야?
잠만?
어?
어?
뭐야?
저기요?
에?
언제 죽었어? 어디야?
응?
왜 터지죠? 내 거 템 어딨어?
망했다. 잠깐만, 누나. 밑에 있어, 누나. 잠깐 기다려봐.
어딨어?
누나.
어?
이거하고, 이거하고, 이거 누나 템이거든? 잠깐만 기다려봐. 이거, 나 다, 너 들고 내려갔다 올게.
어.
어.
<coughs>
여기 돌 좀 설치해줄 사람. 돌 더 없나요? 뭐야, 여기 뒤에 creeper
어, 뒤에 돌.
잠시만. 여기 creeper 있어. 이게 왜 여기 있니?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뒤에 creeper 있어.
어, 상자에 아무것도 없네. 아, 아, 뭐야, 나 놀래.
여기, 수원,
응.
오케이. 저기 꽃이 있네. 어,
꽃 있으면 흙 있지 않아? 흙 가져와야 돼.
어, 흙이야. 흙이야. 잠시만.
흙 가져.
흙이 필요하다, 흙이.
그래. 야, 나 묘목 있어.
묘목? 묘목 위에도 있어.
어. 아, 진짜?
내가 상자 캐서 넣어놨어.
어머,
저기 spawner 보이거든?
조심, 조심.
어떡하지? 내가 spawner 부시고 올게.
<laughs>
부셔, 부셔.
아, 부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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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셨어.
뭐, 부실 그게 있지? 오케이. 아이.
아, 죽었어.
뭐야, 웬일이야.
하나 복사해놔야겠다.
뭐야, 다 끝났는데 아직도 돌고 있잖아.
아, 내가 돌고 나서 내가 탔어.
응.
<laughs>
자, 돌이 더 필요합니다.
돌이 더 필요하군요.
빙초코 해놔야겠다.
여기 있다.
복사.
어메, 어메.
좀비 몇 마리지, 잠깐만. 확인해봐야겠다. 뭐야, 얘네. 왜 이래.
아예.
어, 뭐야.
뭐야, 얘 뭐야. <laughs>
어, 맨손으로 잡았다.
어.
아. <laughs>
오, 맨손 파이터네, 맨손 파이터.
자, 여기 템 좀 다시 넣어.
한 마리가 더 빡친 것 같은데.
다녀오겠습니다.
나도 갔다 와야지.
아!
악, 악, 악.
<laughs> 다 죽었다. <laughs>
어어.
좋아. 악.
돌려줘. <laughs> 돌려줘.
들어가. 어?
좋았어.
돌려줘.
끝났땅.
어? 너 끝났잖아.
내 spawner 숨어있나?
아.
좀 위에 있는 사람?
하이.
응?
지금, 애용이. 여기 어디야?
아니, 아니, 나 지금 저기 상자, 저기 위에 있는 상자.
뭐야. 몬스터가 없네?
무슨 일인가?
아까 너희 자포가자 다 죽음.
이거 위에 계시네?
아, 우리 세상이다. <laughs>
<laughs> 아, 느려진다.
완전히 계단 다 만들지 올라올 수도 있는 게.
빰, 빰, 빰.
어, 애용아.
이거 상자.
멈춰봐.
에?
왼쪽으로 좀만 가봐.
곡괭이, 내 거 곡괭이 가지고 있는 사람.
응?
네, 곡괭이구나.
와,
닉네임이 안 보여.
에?
하나.
그 많던 애들이 어디 갔지?
나와, 애용아, 거기서.
아까 너희 두 명 자살하면서 다 죽. 뭐야?
<laughs>
깜짝이야.
아, 빙쵸 먼저 복사해놔야겠다. 안 돼, 사라졌어.
저기다가
좋아.
흙이다.
저게 다 처리된 거야? <laughs>
다 죽은 거 아님?
좀비 소리 난다.
얼마나
여기 귀중한 흙이.
어, 뭐야.
떠나지 않아.
이정한 흙.
좋아서 금 많이 캐가야지. 깜짝. 와, 좀비 스폰 됐어, 여기서.
안에 spawner 숨어있나? 아!
잠깐만, 저기요.
내가 아까 하나는 부셨는데. 엔더맨 있나 보다, 여기.
아, 좋았어. 곧 여기서 좀비가 스폰 됩니다.
흙 해서 상자에 넣어놨음.
여기 올라와야 된다. 안 되고.
금은 다 캐고.
아, 강물이다.
그러니까 내 곡괭이는 어디 갔지?
좀비 소리 난다.
나무가 부족하다.
철곡괭이가 없네?
철곡갱이.
됐다, 이렇게 다 해서.
헐.
감자 별로 안 차네.
뭐야, 이렇게 바위에 껴있어. 뭐야, 이거.
아?
니마 여기 좀 캐보세요. <laughs> 이 안에 누가 갇혀있어요.
어머, 어떡해.
<laughs>
여기. 아, 왜 나까지 때려.
여기 일부러 막아둔 건데, 여기 스폰 돼가지고.
아, 네?
안에 spawner 있나 봐. 봐봐, 봐봐.
아, 잠깐만. 나도.
아.
이쪽에 있나 보다. 오른쪽에.
오, 야, 야, 아파, 아파, 얘들아.
잠깐만,
오른쪽에 있나 보다.
나 피 없다고.
아, 여기 있네. 캤어, 캤어요, 캤어.
으하.
주위를 둘러보면, 네모난 것들은
그 많던 몬스터들.
역시 자살팀들.
이거 올라갔다 또 다시 내려오면 한가득 있을 텐데.
그래서 횃불 많이 설치해야 돼.
세상을 밝혀.
횃불 많이 설치해야겠다. 그냥 횃불 설치하러 왔어요. 이제 밝으니까 괜찮겠지? 네, 바로 내려가는 거 만들어야겠다.
여기 밑에 광산 있다, 광산.
응.
여기 내가 파놓은 데, 여기.
켈레.
<clears throat>
<laughs>
나 죽는다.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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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내 설레 방패도
내려갈 때 조심하십시오. 정말.
아무것도 안 보여.
잘못 설치했어.
아,
어우.
나 몬스터 아니야, 누나?
<laughs> 아니, 아니. 까먹겠네. 아수라.
응?
곡괭이, 새 곡괭이 만들어 오너라. 깜짝아. 여기 왜 흙이, 모래가 있어.
여기?
왜 모래가 있는데?
안녕?
철곡갱이 다시 만들러 가야지.
어머, 안녕.
뭐하니, 영아?
람츄야, 고맙다.
어?
<laughs> 아까 되게 느렸는데 너가 TP 타니까 빨라졌어.
아, 진짜.
<laughs> 우리 철갑바도 막 잘 철이 안 보이.
여기 철 있는데?
애들 철갑바
곡괭이 있는 분, 여기 좀 와주세요.
애영아, 이제 그냥 움직여.